칠월 두 번째 주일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모두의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의 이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어떤 행복을 찾으십니까? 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시카고에서 일곱 명의 미국 최고 부자들의 비참한 말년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그 모임에 모인 사람들의 재산만도 당시 미국 중앙정부의 정부의 국고보다 더 많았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그 모임의 이름을 마이더스의 모임이라고 불렀습니다. 무엇이든지 손만 대면 금으로 바뀌었다는 전설의 왕 마이더스의 이름을 딴 모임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십오 년이 지난 후인 천구백사십팔 년에 한 언론이 이십오 년 전 마이더스 모임에 모였던 속하였던 사람들이 어떤 모습으로 지금 살고 있을까라는 조사를 한 내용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첫째, 미국의 제일 큰 강철회사 사장이었던 찰스 슈와브는 거지가 되어 죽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농산물 곡물 수입업체를 해서 거부가 된 아더 포터는 가진 재산을 다 날리고 어렵게 살다가 숨을 막 거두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은행, 뉴욕은행 총재였던 리차드 위트니는 중한 죄를 짓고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다음은 미국의 재무부 장관이었던 엘버트 홀은 사기죄로 감옥에 들어가 풀려나왔지만 몸이 쇠약해진 상태에서 죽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국제은행 총재였던 레인 웨저와 또 월스트리트에서 가장 큰 회사를 운영했던 제이 리버모어는 자살로 그의 생을 두 사람은 마감을 했습니다. 또 한 사람 미국 부동산의 대표적인 거부였던 이반 쿠퍼는 자살을 시도하다가 미수로 그쳐서 있기는 했지만 그를 돌봐줄 사람, 도우미가 아무도 없이 생애를 준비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자살과 감옥, 망명과 사기죄로 생을 마친 그들을 이십오 년 전에 화려했던 모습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이 바라는 행복이란 뜬구름처럼 그 모습이 변화무쌍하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까? 제가 한인타운에 삼십구 년 칠 개월을 살면서 한인타운 내 재력가들의 모습을 보면서 참 변화무쌍하다라는 것을 많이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들을 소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가족을 위해서 자제하려고 합니다. 어제 억만장자가 오늘의 빚쟁이로, 어제 권좌에 앉았던 자가 오늘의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는 경우를 우리는 눈으로 많이 보고 있습니다. 지난 주간에도 감옥에 간 대통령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행복을 진정으로 찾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은 변함없는 행동의 행복에 대해서 친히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첫째로 성도는 왜 행복한 영원한 행복자인가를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창세전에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모두가 행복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창세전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서 우리를 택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할 때 우리는 영원한 행복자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국에 살면서도 어쩌다가 왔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대한민국 사람으로 태어난 것도 감사한데 넓은 대륙 미국에서 살게 같은 것도 참 감사하구나 느끼며 살아갈 때 오늘 이곳이 천국이고 행복의 주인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해 주셨다는 그 은혜를 감사하는 마음속에 참된 행복이 깃들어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은 하나님의 택함받은 자녀임을 스스로 믿고 있습니까?
아멘.
내가 구원받은 천국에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앙생활하는 중에 오늘이라도 이 세상을 떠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까?
아멘.
이 은혜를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그러면 무한한 행복자가 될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성도는 왜 영원한 행복자입니까? 주의 피로 곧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행복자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멘.
인간의 괴로움과 불행의 근원이 무엇입니까? 돈이 없는 것, 건강이 없는 것, 남편과 아내가 없는 것, 자식이 없는 것입니까? 이것은 인간고의 요소가 될 뿐이지 불행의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죄입니다. 남편이 있어도 돈이 있어도 괴로운 것은 죄로 인해서 고통을 안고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칠 절을 보면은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을 보면은 허물의 사함을 얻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했습니다. 죄는요, 금생과 내세의 저주와 고통과 형벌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원인은 바로 죄입니다. 이 모든 죄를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받고 그 마음의 평안과 죄사함을 얻은 기쁨을 가진 사람이 진정한 행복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하를 가지고 모든 것을 가지고 누리지 못하고 있다면 그들은 진정 행복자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죽음도 행복이라고 표현합니다. 왜요? 주 안에 죽은 자는 행복자라고, 복 있는 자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우리의 죄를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속량했으니 우리의 죄에 대하여 영원히 송사할 사람이 없음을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 이사야 오십삼 장 십이 절에도 뒷받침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와 상관없는 자로 영원한 행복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의 죄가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성도는 왜 영원한 행복자입니까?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을 보면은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약속의 인치심이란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믿음을 주심과 동시에 장차 받을 구원에 대한 확신을 우리들에게 주셨기 때문에 행복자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돼요. 신앙생활을 하는 중에 오늘이라도 이 세상을 떠나면 천국에 갈 수 있다는 확신과 믿음, 어떤 사이비 집단이 이단이 나를 유혹하고 미혹한다 할지라도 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아멘.
흔들림이 없는 것입니다. 왜요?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본문 십일 절과 십사 절을 보면은요, 모든 일을 그의 뜻에 결정하, 결정대로 하시는 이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그 의미를 기업 또는 기업의 보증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장차 하나님의 자녀로 얻을 행복과 특권 그리고 구원의 즐거움을 현실적으로 누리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살아서 천국을 원하십니까? 죽어서 천국을 원하십니까? 살아서 천국을 이루어야 합니다.
아멘.
살아서는 지옥을 이루고 죽어서 천국이랍니다. 그런 예수 안 믿어요. 천국은 너희 안에 있느니라 했거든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주 안에 있는 사람에게 첫 번째 받는 축복은 마음의 평안입니다.
아멘.
평안한 다음은 사람은 잠도 잘 잘 수가 있고 행동 거지도 모든 것이 다 만족스러운 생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늘 입에서 감사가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아멘.
천국의 즐거움을 우리의 마음에 실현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너희 안에 있느니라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찬송가 백구십일 장을 보면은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길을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하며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아멘.
둘째로 신령한 복은 현실적으로 누리는 방법입니다. 현실적으로 누리는 방법. 성도의 행복은 거의 미래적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력하지 않으면 현실적으로 불신자들과 똑같이 불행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신령한 복을 현실적으로 누리는 첫 번째 방법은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삼 절을 보면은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찬송하리로다라는 뜻은요, 기쁨과 감사의 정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네.
영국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감사를 만든 자는 행복을 만드는 자라 했어요.
아멘.
우리는 창세전에 택함받고 주의 보혈로 속죄함 받고 성령으로 천국의 기업을 받게 된 이 엄청난 축복을 삶의 현장 속에서 누리면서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천국의 기업을 받게 된 이 엄청난 축복을 현실에서, 현장에서 누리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후반기를 이제 막 시작하면서 이 후반기에는 우리가 받은 이 신령한 복을 마음껏 누리며 여러분의 마음속에 감사와 기쁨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이 절과 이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 주의 손에 있나이다. 그가 나이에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으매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이러한 축복을 여러분이 누리고 여러분의 후손이 누릴 수 있는 복된 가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여러분이 아무리 마음껏 누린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후손이 누리지 못하고 여러분으로 끝난다면 얼마나 불행한 삶이고 죽을 때 눈을 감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힘들고 나는 어려운 시간을 보내지만은 내 후손이 범사가 강건하며 형통한 삶을 누려진다면 얼마나 우리는 말년이 복됩니까?
아멘.
신령한 복을 현실적으로 누리는 두 번째 방법은 성결하게 살아야 합니다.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다고 하였으니 택함 받은 자는 벌써 죄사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우리가 죄의식에 사로잡혀 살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성결한 생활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늘 죄의식 속에 살기 때문에 마음의 기쁨과 행복이 없는 것입니다. 성도는 구별되었다는 말입니다. 구별된 삶을 살 때 성결된 삶을 표현합니다. 성결된 삶을 살 때 우리의 마음의 기쁨과 감격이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구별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성자가 무슨 성이에요? 거룩할 성입니다. 나 해돋는교회 성도여라는 말은 뭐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거룩한 사람입니다. 그 말이거든요. 이거 보통 말이 아니에요. 로마 캐톨릭인 경우에는요, 성 어거스틴, 성 테레사 수녀 정도 돼야 앞에다가 성자를 붙이는 거예요. 그러나 기독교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았기에 의인이라고 해서 성도라고 표현합니다.
아멘.
성도가 못 되면 로마 캐톨릭처럼 신도만 되는 거예요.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시계추처럼 일주일에 한 번씩 내가 앉았던 자리 따뜻하게 데펴고 또 식기 전에 또 와서 한번 데펴주고 누가 내 자리에 앉아있으면 옆에 서 있고 일어날 때까지 그러는 거예요. 그러는 거예요. 정말 우리에게 신앙생활에 나의 생활에 성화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서정 가운데 성화라는 게 있어요. 점진적인 성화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그때까지 늘 성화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점진적으로. 점진적으로 성화. 점진적으로 거룩해져야 돼요. 그렇다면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더 나은 거룩한 사람이 되도록 항상 깨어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어떻게 해야 돼요? 부지런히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죄받았다는 것은 신분상 의인이 된 것입니다. 호적상으로 행동상으로는 아직도 죄를 짓고 있습니다. 행동상으로 성결하게 사는 방법은 잘못된 행실과 불의를 즉시 회개하고 죄를, 죄를 씻어버리고 범죄의 자리에서 빠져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의 힘입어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늘 깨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는 거잖아요. 내 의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 의지로 되어지는 것이라면 안 될 것이 어디에 있어요? 다 할 수 있지요. 밤새 기와집도 몇 채도 짓는데 내 의지로 그까짓 것 못해요? 그러나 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정말 부족합니다. 도와주세요. 간절함이 플러스 알파 진정성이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을 보면은요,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불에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두 번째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삼, 사 절을 보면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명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혀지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후반기에 세상의 죄악의 길을 과감하게 청산하고 성결하게 살아가려고 부단히 노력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이 성결한 가운데 행복의 자리가 되고, 여러분의 가정 때문에 교회와 여러분의 주변이 좀 더, 좀 더 밝은 사회, 행복한 사회로 만들어 나가는데 중추적인 역할을 감당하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네.
성결은 사죄받은 그 행복을 현실로 누릴 수 있는 방법이며 세상에서 인정하고 성공하는 축복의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령한 복을 현실적으로 누리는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속량하시고 자기 것으로 인치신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함이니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해야 합니다. 이것은 입으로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크신 은혜, 그 덮으신 영광을 우리의 입으로, 우리의 손으로, 우리의 생애로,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가끔 초등학생처럼 그런 말을 할 때가 있어요. 사랑합니다. 그러면 상대가 뭐라고 해요? 입으로만. 그래. 진정성과 실천이, 행함이 뒤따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밥을 먹자고 하더라도 언제 밥 한번 먹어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다음 주 언제 시간이 됩니까? 이달 말에 언제 신청이 됩니까? 약속을 해요. 그냥 말로만 하지 말고, 그냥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공수표 날리지 말고 대접하고 싶으면 기분 좋게 다음 주에 합시다. 시간이 어떻게 되십니까? 이달 말에 같이 식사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 식사를 대접하고 싶으면 상대한테 물어봐야 돼. 내가 먹고 싶은데 가자고 해야죠. 먹으면 안 돼. 상대가 좋아하는 데 가지고 대접을 해야지. 오시라고 해놓고 당신 좋아하든 말든 그냥 먹어요. 내 거예요. 난 이거 먹을래요. 그러면 안 돼요. 그건 진정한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은 항상 내가 먼저 솔선수범, 모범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열심히 실천해야 합니다. 정말 사랑이 우리에게 있다면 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우리 한국 사람은 표현력이 참 약해요. 표현을 하면 뭐라고 해요? 발붙이기라고 해요. 여보 사랑해. 그럼 그 부모가 보고 또 뭐라고 해요? 아이고 저 등신. 근데 제가 미국 가서 처음 보고 딱 삼 개월 만에 느끼고 깨달은 건 아세요? 참 멋있는 나라더라고요. 표현이에요. Thank you가 뭐예요? 표현의 나라예요. 우리는 속으로만 하거든. 제가 금년에 부부생활 사십 년입니다. 사십 주년인데요. 시월 일일 날 국군의 날. 표현이에요. 서로. 내가 힘들다. 너 조심하라 그 말이에요. 표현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항상. 아내가 힘들면 힘들다고 해요. 사람이요, 내가 힘들면 상대방도 힘듭니다. 힘들어요. 다만 한쪽은 표현을 하고 한쪽은 표현을 안 할 뿐이에요. 중요한 것은 표현을 하시기 바랍니다. 힘들면 힘들다. 그게 우울증 치료의 제일 번이에요. 어려우면 어렵다. 배고프면 배고프다. 말을 해요. 그래야 서로 그래요. 평생을 살아도 표현하지 않으면 몰라요. 근데 미국은 표현의 나라예요. 그렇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았습니다. 맛있었습니다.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멋있는 것 같아요. 사람이 요구하는 일에 사랑을 전달해야 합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랑을 실천해 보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알 수 없고 천국의 영광도 그 사람은 누릴 자격이 없다라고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의 영광을 누리는 자라고 해도 작은 사랑도 실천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행복자가 될 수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사랑도 실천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행복자라면서도 참 행복을 누리지 못하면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행복을 찾으시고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행복을 찾아야 합니다. 금년 후반기엔 우리의 영원한 행복을 현실적인 행복으로 변화시키는 멋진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신령한 축복을 받은 자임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삽시다. 성결하고 깨끗하게 삽시다. 사랑을 실천하며 삽시다. 그리하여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고 아무것도 부러울 것이 없는 영원한 행복자로 이 후반기를 열어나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